여러분들께서는 두 사람의 만남을 축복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신부 박수민 양이 신랑 최주원 군의 손을 잡는 그 순간까지 아낌없는 박수와 함께 아름다운 신부의 입장을 축하해 주십시오. 신부 입장!
이렇게 시간이 흘러 내 결혼식에서 축사를 하고 있다니 감회가 새롭다. 축사를 맡게 된 덕분에 추석 내내 너 생각을 할 수 있었어. 수민아, 우리가 대학생 때 부산에서 합숙하면서 같이
원만했던 우리가 지나온 길에 달콤한 사랑을 나눈 이제 끈적이는 땅.
아, 일단은 어, 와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하고요. 네, 인터넷으로 보고 계신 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축가 노래 조금 부족할지 몰라도 귀엽고 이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제였던 건지 기억나진 않아. 자꾸 내 머리가.
온 세상이 그토록 소리치네요. 왜 이제야 들리죠? 우, 예, 이제야 사랑 찾았다고 지금 내 맘.
신랑 신부 두 분께서 열심히 살아온 그 모습 꼭 닮아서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고맙고 사랑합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그럼 우리 아들 연운 한번 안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뜨거운 축하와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진! 아름다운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상으로 예식을 모두 마치고 이곳에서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결 버튼을 친 후 신부님들의 사진 촬영이 이루어질 예정이오니 사진 촬영을 하실 분들께서는 잠시.